작다 그치? 이쪽 뒤쪽까지 다
살랑살랑.
주름이 없어졌어요.
있는 분들은 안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갖고 두세 번.
네.
안녕하세요. 맨정신의 주사 권주사입니다. 부산 화장품이 시청에 다 모였습니다. 오늘 맨주사는 뷰티계에 도전해 봅니다. 저의 before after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먼저 좀 보시면 그래서 이제 종합 결과 보시면
모공 넓음, 색소 잡티 넓게 침착, 주름 깊은 주름.
이해하기 쉽게 피부 나이로 하면
하지마, 하지 맙시다.
오십, 오십, 오십.
그러니까 하지 말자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좋은 일 하셨네요. 심각한 색소 침착, 매우 깊은 주름. 과연 해결 가능할까요?
작다 그치? 이쪽 뒤쪽까지 다.
이러고 돌아다녀야 돼요. 네, 만들기 진짜 어려워요.
막 먹고 싶고 이래요. 막.
하면 괜찮아요. 오.
어, 십 년 훨씬 넘었고요. 평소에 어떤
잠깐만요. 머리 이 소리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아, 네, 저희 네네네. 크림으로 인해가지고 마사지하는 방법도 보여드릴 거거든요. 미네랄 오일이 바른 것처럼 매끈하게 되는 사람은 전체적으로 크림이 들어간 상태예요. 영양크림 들어가니까 지금도 이렇게 맞아요. 무조건 중앙에서 위로 가주시면 돼요. 무조건 눌리면 안 돼요. 살랑살랑.
주름이 없어졌어요.
살랑살랑.
네.
네, 네. 힘이 좀 있는데.
한 개만 딱 뿌리시면 돼요.
찾으시던
예, 그러면은 미백이랑 주름, 주름, 향 알러지 있는 분들은 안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갖고 두세 번만 뿌리시면 스킨케어 끝이에요.
너무 많으셔가지고 또 갔어요. 한 바퀴 돌고
지금 여기 혈자리에 이렇게 눌러주시면 목 뒤에 근육도 풀어드리고요. 피멍이 풀릴 정도로 근육이 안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화학 성분 없이 이게 작용하는 거기 때문에 피부에 해가 없고요.
부산에, 부산의 화장품이 이렇게 종류가 많은지도 오늘 처음 봤고 이렇게 관심 많은지도 처음 봤어요. 이번 기회로 다들 대박나게.
이상 시청 로비에서 맨정신의 주사 권주사였습니다.
뭐 하나 사러 가시죠?
가시죠.
어, 사러 가야 돼요.